뭘 해보겠다는 거야 지금? 응?
집에 가고 있는데.
너 죽을래 살래 진짜.
예?
이거 쓰레기 씹새끼야. 아주 죽여버리고.
음주운전이에요, 자전거도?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예, 콜라 한 잔 하실래요? 예? 형님. 예? 한 잔 드실래요?
깐죽거릴래?
예?
깐죽거릴래?
아, 깐죽거리는 게 아니고 위험해 보이셔가지고. 깐죽거리지 말래요. 예. 그만해. 깐죽거리지 말래. 난 기분 좋은 마음에 이제 콜라 한 잔 드리고 그러고선 갈라고 했죠, 그죠? 근데 뭐 제가 이제 깐죽거린다 생각하시면은 더 이상 다가가지 않는 게 맞죠? 똥 마렵다 하고 바로 내리기. 예? 뭐라고요?
뭘 해보겠다는 거야 지금? 응?
집에 가고 있는데.
너 죽을래 살래 진짜.
예?
응?
아니, 죽을래 살래가 아니고
야, 뭐 해보겠다는 거야 지금? 그 집이 내 집인지 내 집, 너 내 집인지 알아 몰라?
저희 집. 예? 아니, 저는 이제 그 앉아서 그 위험해 보여가지고 저는
여기가 내 집이야 여기 알아?
저쪽 저희 집이에요. 형님 저기 앉아 계셔가지고.
누가 형님이야?
예?
네 형님이야?
아니, 나이가 있으시니까 형님.
그니까 니
예. 예.
이거 쓰레기 씹새끼야. 아주 죽여버리고.
아, 욕은 하지 마세요.
내가 너한테 내가 네 형님이야 뭐야 도대체.
예. 아니, 전 집에 가는 거예요, 집에.
그래 가.
예.
여기 저 쉼터로 가라.
쉼터가 어디예요?
내 쉼터로 가라.
멀리요? 예? 왜 일로 오래? 예? 아, 왜 우리 집 가는데 왜 거길 끌고 가요, 저를? 저희가 본인 집이시래요. 예.
아니고요. 내일 그 코로나 검사 받으시고
예.
다 받았어.
음성 결과 나오시면 오시면 돼요.
받았쓰고 받고.
몇 병 되시는데 여기 그냥
저는 갈게요. 예. 쉬세요. 갈게, 갈게. 가자, 그냥. 추적 안 당하게 나오면 도망가야지. 여기서 뛰어야 돼. 여기서 뛰어야 돼.